정의당 모든 20세에게 3천만 원 지급, 이건 좋은 포퓰리즘 공약이다. 이 기사가 1월 9일 오후 4시 32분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은 6시 27분입니다. 지금 기사 올라온 시간으로부터 딱 2시간 지났습니다. 정확하게 2시간 지났는데 이 기사 내용을 보면요. 총선 1호 공약으로 발표, 심상정 대표 대선 때 공약 확장판, 최대 연 18조 부담은 상속세, 종부세, 부유세를 걷어서 충당하겠다. 표를 의식한 급진적 포퓰리즘 비판 일자 심상정, 그런 비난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겠다. 정의당 총선 공약 1호가 국가가 만 20세 되는 모든 청년에게 3천만 원을 지급하는 청년 기초자산을 발표했다. 자, 이 기사에 대해서 실시간 조작 없는 국민 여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댓글이 689개 달렸습니다. 2시간 만에 댓글 보기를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언론사 홈페이지를 들어왔기 때문에 네이버에 있을 때처럼 많은 이게 저지가 안 달립니다. 좋아요가. 자, 언론사 들어오니까 729개가 달렸네요. 그 잠깐만에 729개. 자, 보겠습니다. 실시간 조작 없는 순수한 국민 여론입니다. 하여간 저것들은 대한민국의 고름덩어리임. 두말 않고 불살라야 한다. 이중인격자들아, 니들 권력은 죽는 날까지 가지고 가고 싶고 대를 잇고 싶고 국민들은 개돼지 노비 정도로 여기는 것들. 두 번째, 드디어 들었다. 세상에 그러다가는 나라 망하지요. 연금제도부터 개선해야 할 듯. 5천만 원 주는 거 아니었어? 노인들 빼고 돈 주는 건 망하게 하는 길이다. 일할 곳 없는 노인에게 노령연금 지급하는 건 찬성이지만 젊은 애들한테 돈으로 사는 저런 싸구려 정책은 없어져야 된다고 본다. 그냥 허경영 뽑을란다. 저거 받는다고 좋아할 20살들은 좋아하는 건 자유입니다. 대신 20년 뒤 40살 됐을 때 이 나라는 없습니다. 투표 신중히 하시길. 약하네. 3억씩 줘라. 꼴값이네 진짜. 지랄하고 자빠졌네. 니네가 돈 되는 거면 인정한다. 동서고금 막론하고 신과 도덕은 게으름뿐 아니라 근면하지 못한 것을 부패의 원인으로 보았습니다. 부패는 시장을 독점한 자나 권력을 가진 자에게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란 무엇인가? 부가가치를 달성해야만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다못해 교육을 받아서 부가가치 원천이라도 조성해야 수익이 지급되는 것이 기본입니다. 공짜로 죽으면 썩죠. 의의가 없다. 심상정이 재산으로 준다면 내가 이해하지. 그리고 3천만 원이 뭐냐? 최소 1억은 줘야지. 의의가 없군. 그럼 다른 세대는 20살만 주면 30살은 40살은 50살은 70살은 100살 된 사람은 어떡할 건데?
언제나 니들 안 보고 사나. 나라 망치는 정의작당, 한심한당, 좌좀비 누가 대청소 안 해주나. 그 돈은 어디서 나오나. 정의당 팔아서? 미친 이중대. 정의당 당대표가 허경영이었지. 딱 이 말이 생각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또 더보기 하겠습니다. 다 좋은데 그 돈은 니들이 낼 거지. 설마 국민들 호주머니 털어서 할 건 아니지. 그런 기상천외한 생각은 안 하겠지. 니들이 기부한다 하면 반대할 이유가 없지. 30억씩 줘라. 그냥 잘 간수하고 평생 살 수 있도록. 3천만 원? 장난하냐? 3천만 원 주면 현대기아차 불티나게 팔리겠네. 허경영이 신혼부부에게 1억씩 준다는 게 더 현실적이다. 그리고 19세하고 21세는 사람 아니냐? 왜 짐승들이냐 이 개망난이여나? 그래 왜 20세만 주냐? 조국 부모 찬스에 yes 해놓고 이제 와서 부모 찬스 no라니. 청년들 등 돌리니까 3천만 원을 꼬실리는 저 가정스러움 토 나온다. 제발 네 돈으로 하시길. 미친 공약이나 남발하는 정의당 절대 찍지 마라. 드디어 미쳤구나. 상정이 돈으로 하는 거 맞지? 지들 돈 아니라고 막 퍼주고 총선에서 몇 표라도 얻어보려고 쇼를 하는구나. 그냥 아예 결혼하면 1억, 애 3명 낳으면 10억 준다고 해라. 다자녀 가능은 한 명만, 남자 3명이라도 한 명만 군대 보내고 한 명은 의무적으로 공무원 취직시켜준다고 하고 막 짓거려라. 민노총 돈 많은데 정의당과 보태서 줘라. 그냥 중고등학교 때 돈 버는 법을 가르쳐. 괜히 회사나 공기업 들어가서 노예시킬 교육 말고 정당하게 돈 버는 법을 가르쳐라. 3억씩 줘라. 정의당 아웃. 바른미래당 모든 20대 30대에 5천만 원씩 지급 공약. 이런 바른미래당 이기고 평화당 20대 30대 40대에게 8천만 원씩 지급. 이런 평화당 이기고 미친 불의당 영원히 꺼져버려라. 심상정 같은 애들이 저런 공약에 대응하는 방법, 우리는 100만 원 더. 차라리 애기 하나 낳으면 3천만 원 준다고 해라. 그런 표 좀 얻을 거다. 암튼 또라이당이다. 미쳤어 정의당. 너그네 당원 비용으로 충당해라. 왜 대한민국 국민이 세금 내서 그딴 짓 해야 하는데 뭐가 착한 포퓰리즘이야. 아주 말도 안 되는 정책으로 미성년자들 표나 좀 받아보려고 되지도 않는 공산당식 행동 펼치고 앉아있네. 이러고 비리라도 쳐받아 먹고 세금 뜯어먹고 저딴 것들한테 내 세금 1원도 돌아간다는 게 정말 아깝다. 한 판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
웬간한 중소기업 대들 초봉 수준인데 우린 왜 안 주냐? 우리도 줘. 고마해라 정치. 고마해라. 정의당 내 돈으로 줘라. 좌파 이중대야. 큰일이다. 썩어 빠진 정치인들 대가리 속에 나오는 건 전부 이런 것들만. 자기 자신과 자식들에게 창피하지 않을까 진심으로. 너무너무 한 듯 그것도 일공약이라니 정의당 문 닫아라. 국회의원 월급에서 나간다고 하면 쌍수대로 환영해주마. 자기들 돈 아니라고 아주 입을 막 털어대네. 오로지 권력에만 눈이 멀면 베네수엘라처럼 되지. 정의당 진짜 싫다. 허경영이랑 정의당이 뭐가 다르나 차이점을 모르겠다. 잘못된 복지는 다같이 지옥행 열차를 타는 것. 나도 이런 공약은 100가지나 할 수 있다. 나라의 정치 수준은 국민 수준과 일치하는가? 그냥 1억씩 준다고 그러지. 노회찬 있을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한때 지지했던 적이 있는데 최악 중에 최악이다. 추미애, 심상정, 빨갱이 년들 가관이네. 부의 불평등 심아줌마 오빠가 현대차 1차 협력자 회장 1차 협력사 정도는 준재벌급이다. 부의 불평등은 본인 일가부터 아닌가? 예전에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확실히 유시민 말대로 사람이 50대가 되면 멍청해지고 60이 되면 내가 썩는다. 내가 썩어. 미쳐 돌아가는 국회의원들아, 일부한테 세금 주려고 국민들 혈세 걷지 마라. 정부가 국민한테 빨대 꼽냐? 요즘 보면 북한보다 더 이상한 나라가 되어가는 것 같다. 내가 돈 좀 내놔라. 또 밑에 보게 되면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3천만 원씩 주게 되게 되면은 여자들은 그거 갖고 명품 백 살 거고 남자들은 그거 갖고 현대차 소나타 하고 저 그랜저 할부 껴가지고 살 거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한테 세금 뜯어서 누구한테 돈 주겠다? 이것들 인간입니까? 지 돈 주라 그러면 절대로 안 줍니다. 국민의 돈 뜯어가 이런 짓 하는 거, 이거 강도나 도둑이나 하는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럼 20세만 줘요? 30세는 왜 안 주고, 퇴직한 사람은 왜 안 주고, 40대는 왜 안 주고, 늙어서 서른, 60대, 70대는 왜 안 주고, 힘들게 100살까지 사는 사람은 왜 안 줍니까? 다 줘야죠. 이게 무슨 짓입니까 도대체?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설치고 있는 세상입니다. 20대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실제로 이런 돈이 지급이 된다면요, 이때 3천만 원 가지고는요 전철 한 번도 못 타는 돈 됩니다. 전철 한 번 타는데 30억 됩니다. 이런 돈이 실제로 지급된다면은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